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어, 씨, 뭐야.
괜찮아, 괜찮아. 졸려?
이쪽보다는 이쪽이 좀
너무 말랐어, 너무 말랐어.
어떻게 이 지경이 됐어?
이쪽으로 하는 게
와.
이거 형님, 이거 사진 하나 찍어갖고.
온몸이 다 이러네.
아우. 여기 저 그 집 검사기 있어요? 원장님?
예.
한번 질러보세요. 이런 놈들 진짜.
안 하지.
응?
안 온다고.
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해,
그래도 해봐. 해봐요.
어, 해.
해봐가지고 진짜 이런 놈들은 진짜 뭐, 저기, 이랬고 막 운다니까 미치겠다고.
그 방송으로 제보해야 돼. 얘가 울잖아. 아까도 울더라니까.
아프니까 우는 거야.
아유,
어떡해.
야야야. 아유, 야야야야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아유, 아유, 그래, 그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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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아유, 씨. 다, 다 짓물려서 만지기도 힘드냐?
어떻게 버텼을까?
아니, 거기까지 어떻게 갔냐고, 나, 이 몸을 가지고.
예, 지금 여름, 겨울이니까 괜찮은 거지. 여름에 같으면 더 그랬을 거야, 심했을 거야.
뽕이 나나? 이리 와, 맘마 먹자. 아이고, 건강해. 아이고, 맘마 스스로 먹었어, 아가? 혼자 먹었어요?
많이 좋아졌네?
응.
보리야.
됐어?
보리야. 보리야. 보리. 보리, 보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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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리야. 아이고, 아이고, 졸려? 졸리면 자? 음, 아이고, 졸려. 아이고, 짜증나? 짜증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맘마 먹었어? 응. 보리야. 아이고, 눈도 깜빡깜빡. 보리야. 보리야. 아이고, 보리야. 이모 말소리 들려? 응. 보리야. 아이고, 고개 들었다. 아이고. 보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 소리 들려? 어, 피부 좋아졌네, 그래도. 보리야.
아빠하고 할아버지하고 아들이랑 대형견이랑 한 사십 킬로그램 넘은 애가 아침에 여시 올라와 있는데 지금
그, 여기 전, 전화하신 분이,
지금 먹으면 얼마나 애기야 돼.
전화하신 분이 영상 좀 보내달라고 어저께도 연락,
응. 아, 진짜?
처음에 올리신 분. 보리야.
선생님!
아이고.
애기라서 아픈 애라서.
보리! 보리!
보리야.
한 입을 해요.
응, 보리야.
보리야.
많이 좋아. 진짜 좋아.
아니, 피부가 이렇게 좋아진 것 봐.
그럼. 지금 생각해봐봐.
보리야.
완전 마른 데다가.
보리야. <laughs> 보리!
눈도 진짜 땡그라네.
보리, 이렇게 걸어봐봐. 어구, 어구, 어구.
진짜 쌤들, 아, 진짜 쌤들 다르네.
눈 크지? 보리야.
어쩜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건강해지니.
보리야. 보리야. 보리. 간식? <laughs> 보리야. 왜 밖에만 봐. 보리야.
짖지도 않아, 애기가.
보리야.
진짜 쌤은 진짜 순하다.
보리야.
여기도 개 한 마리 처음 아니.
응?
개 한 마리 처음 아니.
푸들?
푸들이니까 뭐야 돼.
방에서 준다고? 아, 보리야.
응.
눈 진짜 크지? 땡글땡글.
응.
그땐 쬐깐했잖아.
그러니까,
예. 세상에 이렇게.
야, 털 긴 진짜 이쁘겠다. 중소까 다 했지?
그치. 어차피 열었으니까.
그러지.
보리야. 보리야.
그리고 지가 잘 참아준 거래.
그치. 그렇게 아팠는데.
응.
보리야. 음, 이모가 너 보고 싶어서 왔단다. 응? 이모가. 여기 털 나는 것 봐.
응. 털, 이런 데는 좀 오래 걸릴 거래.
<laughs> 그렇지. 야. 이모가 너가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대. 그래서 서희 이모 때문에 살았어. 어떻게 보면.
뭐, 나 때문에 살아.
언니가 일용해줘서.
다 똑같지 뭐.
응. 아이고, 눈 봐라. 이렇게 보면 진짜 이쁘네.
응.
우리 메리는 못난인데. 진짜 내가 못난이라고 그래, 우리 메리. 쌍꺼풀도 있어요.
응?
쌍꺼풀 있어, 여보. 여보! 어미!